서양의 대표 면 요리 파스타. 오천만 한국인의 입맛에도 익숙하게 자리 잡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폭풍 면치기를 부르는 개성 만점 이색 파스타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특별한 파스타가 있다고 해서 찾아간 첫 번째 목적지는 부산 영도구입니다. 고품격 레스토랑에서 즐기는 주인공의 정체는 강렬한 색깔이 돋보이는 이 음식, 이거 이거 정체가 뭡니까?
낙지 먹으러 왔습니다.
낙지요?
일반 낙지 구이가 아닌 낙지 파스타 먹으러 왔어요.
놀라지 마시라. 파스타와 사랑에 빠진 낙지가 있었으니 그 이름은 바로 낙지구이 파스타 되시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한국인의 입맛을 제대로 취향 저격한 낙지구이 크림 파스타. 매콤한 맛이 중독적인 낙지와 크림 파스타의 조화라니, 맛보기 전부터 아, 군침 돈다. 아, 아침부터 크림 파스타 땡기네. 화끈한 불맛 자랑하는 낙지를 포근하게 감싸줄 수 있는 부드러운 크림 파스타가 만났으니 궁합은요 두말하면 잔소리.
음, 음, 진짜 맛있다.
세상의 편견을 깬 낙지와 파스타의 만남은 이곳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낙지 요리 전문점에서 파스타가 혜성같이 등장한 이유가 있습니다.
쭈꾸미와 피자의 조합에서 생각을 한 건데요. 이제 낙지의 매콤한 맛을 중화시켜줄 메뉴들을 찾다 보니 이제 피자집은 너무 많고 흔하고 그래서 생각을 한 게 파스타였습니다. 파스타의 이 부드러운 크림 맛과 낙지의 매운맛을 이제 한번 조화롭게 만들어 볼 수 없을까라는 생각 끝에 만드는 메뉴가 구이 파스타입니다.
크림 파스타의 화려한 변신은 손님들의 입맛을 제대로 훔치고 있는데요. 특별한 맛 비결을 찾기 위해 유심히 주방을 관찰해봤습니다. 낙지구이 크림 파스타는 이 인 일 조로 동시에 요리를 진행하는데 매운맛과 부드러움이 공존하는 한 그릇을 위해 말이죠. 크림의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낙지구이의 강력한 한방!
어, 이색적이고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다들 커플들 데이트 장소로도 좋고 가족이랑도 오시기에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크림 파스타의 느끼함을 좀 낙지 이 구이가 매콤함으로 잡아줘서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한번 가족들하고도 다시 한번 찾아와 보고 싶네요.
지금은 이제 어머니 따라서 가게를 같이 이렇게 일, 가게에서 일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더 열심히 일해서 직접 제 가게도 차리고 어머니한테 배운 걸로 다른 메뉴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저- 저만의 가게를 차려가는 게 꿈입니다.
이색적인 조합으로 손님을 불러 모은다는 경남 창원시의 한 양식집을 찾았는데요. 뭐, 예, 손님들 먹는 모습을 보니 조금은 좀 평범해 보이는데 이게 뭐지? 뭘까?
메뉴 아직 안 나왔고요. 되게 설레고 기대돼요.
어, 첫인상은 되게 건강해질 것 같은데 어, 먹어보면은 와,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드디어 주인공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에, 무슨 파스타 색깔이 이렇대요?
음, 아, 너무 맛있다. 어.
어, 이 초록색 음식 뭐예요?
깻잎 파스타고요. 깻잎이랑 항정살이랑 같이 들어간 파스타인데 다른 데서는 맛볼 수 없는 정말 특이하고 맛있는 파스타입니다.
깻잎 쌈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깻잎 파스타. 잠들어 있던 미각도 일깨울 새로운 맛의 신세계가 열렸는데요. 깻잎으로 파스타를 만들 생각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싱싱한 깻잎으로 맨날 이제 직접 페스토를 만들어서 항정살 특유의 기름진 것을 사로잡고 해서 그렇게 좀 색다른 맛. 아마 한번 오신 분들은 오시면 항상 깻잎 파스타를 기본적으로 시키시고 아마 그 맛은 못- 평생 못 잊을 겁니다.
깻잎 파스타는 압도적인 비주얼과 맛으로 폭풍 흡입을 부르는데요. 이맘때쯤 이곳을 찾아야 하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미나리 오일파스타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깻잎에 이어 봄나물의 일인자 미나리가 떴습니다. 미나리와 삼겹살의 조합은 모르는 이가 없는 최고의 궁합이잖아요. 향긋한 봄내음을 가득 품은 미나리 오일 파스타. 자, 드실만은 하세요. 어떠세요?
봄미나리를 이렇게 파스타로 만들 수 있다는 게 신기하고 아삭아삭하고 중간에 씹히는 맛이 미나리의 그 향과 식감이 너무 좋아요.
네, 아, 미나리는 피를 맑게 하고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봄나물이죠. 그렇죠. 한식과 양식의 콜라보로 탄생한 미나리 오일 파스타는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여기서 질문! 아니, 이렇게 신기하고 맛있는 파스타 왜 계속 만드는 겁니까? 살이 안 빠지잖아.
일단 양식이라 하면은 기본적으로 느끼하거나 아니면 좀 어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메뉴인데, 퓨전 양식이라 하면은 솔직히 한식이랑 퓨전이라서 어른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느끼한 맛도 없고 담백하면서 조금 더 색다른 맛 생각을 해서 퓨전 파스타집을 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착한 곳은 부산 해운대구인데요. 이곳에서 맛볼 수 있는 이색 파스타는 뭘까요?
들기름 향이 고소하고요. 만두소를 얹은 느낌인 것 같아요.
신이 내린 한국 고유의 맛, 갓김치와 고소한 들기름이 한데 모였습니다. 엠지세대부터 어르신까지 모든 이들의 사랑을 받는 이색 파스타인데요. 갓김치의 식감은 감탄사 부르고 향긋하게 치고 올라오는 들기름 냄새로 화룡점정! 야, 포크 봐라 포크!
평소에도 파스타 같은 걸 좋아했는데 좀 이색적인 파스타를 먹고 싶어서 인터넷 찾다가 여기를 찾게 됐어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엄청 고소한데 끝에 약간 매콤함이 있어서 물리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갓김치 들기름 파스타와 함께 이곳에 오면 꼭 맛봐야 할 메뉴가 있는데요. 바로 육회가 들어가는 파스타입니다. 신선함이 생명인 육회는 재료 손질부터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사장님, 혹시 고기 손질도 직접 하신 거예요?
아, 네. 매일 아침 제가 직접 신선한 우둔살 또는 뭐 한우로 재료 손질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우리나라 제철 재료, 또 제가 직접 만든 소스, 그다음에 배 뭐 이런 시원한 재료들로 좀 궁합을 맞춰서 한우의 어, 신선함을 살려서 좀 냉파스타, 시원한 파스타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파스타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시대입니다. 냉파스타는 비빔국수를 만들듯이 면을 차갑게 식혀주는 게 포인트인데요. 여기에 고소한 참기름과 비법 양념 소스로 감칠맛을 살려주고 신선한 육회를 푸짐하게 얹어주면 한우 육회 냉파스타 완성! 남녀불문 육회 냉파스타의 매력에 푹 빠진 손님들, 여태까지 맛보지 못했던 새로운 맛이라고 하는데요. 그 맛이 어떻습니까?
양념 맛이 그 비빔국수하고 틀리게 육회 양념이 되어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음식, 우리 한국적인 제철 재료를 섞어서 보다 건강하고 보다 맛있고 보다 믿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드는 게 제 계획이고, 또 그걸 맛있게 드셔주시는 게 제 바람입니다.
상상치 못한 조합으로 우리의 눈과 입을 즐겁게 해준 이색 파스타의 세계 어떠셨습니까? 한식과 양식의 경계를 무너뜨린 이색 파스타로 먹는 즐거움도 끌어올려!